이스라엘의 영도자 사무엘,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7절. 언약궤는 다시 기럇여아림 사람들에 의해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겨지고 그곳에서 향후 20년 동안 정착하게 된다. 사무엘은 영적 갈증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제시하였다. 사무엘은 이방의 우상 바알의 물질주의, 아스다롯의 육신주의를 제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을 가르쳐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였다. 그 결과 이스라엘이 우상을 제거하고자 신들의 죄를 자복하는 영적 각성 운동을 펼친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우상 숭배를 금지하도록 하였다. 이는 자신들의 삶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인정하는 사상적 변화를 의미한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스바에 모여 금식하며 회개할 것을 명하였다. 즉 과거의 죄에 대한 철저한 회개를 의미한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지만 결코 과거의 죄에 대해 묵과하지 않으신다. 구원의 조건으로 죄에 대한 철저한 청산을 요구하시는 것이다. 사무엘은 미스바 성회에서 번제를 드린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할 것을 의미하는 서약이었다. 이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죄악에서 돌이켜 새로이만큼 생활을 출발하려는 순간에 또다시 뜻하지 않은 시련에 직면하게 되었다. 이렇게 사람은 성도들이 믿음을 회복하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교묘하고 간교한 습성이 있다. 블레셋 군대의 공격에 직면하여 사무엘은 먼저 번제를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부르짖으며 기도한다. 그 결과 우레천둥 뇌성을 발하며 블레셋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어 이스라엘에 패하게 하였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무엘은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선 사이에 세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에벤에셀이라고 이름을 붙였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의 신앙 고백 위에 이스라엘의 성읍을 회복시켰고 평화를 주셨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으로 다스릴 때 한 곳에 정착하여 다스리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의 제단이 있는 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사무엘은 전국을 순회하면서 집안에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골고루 미치도록 백성들을 다스렸던 것이다. 이렇게 사무실은 지도자도 서이스라엘을 순회하며 말씀을 가르침으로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충분하게 말씀을 공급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며 잘 배우는 자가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사무엘은 말씀과 기도의 종이며 감사가 넘쳤다. 그는 목자의 심정으로 이스라엘을 말씀으로 다스렸다. 이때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 있었다.